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포레스텔라입니다.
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10월 25일 반도문화재단에서 열리는 6주년 기념 특별 콘서트에 저희 포레스텔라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우!
작년 5주년 기념 콘서트에서도 저희가 함께 했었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불러주시는 거 보니까 작년에 저희가 꽤 잘했나 봐요.
그 반응이 진짜 좋았는데 멤버들은 근데 사실 한 이제 2년 연속으로 가는데 저는 사실 3년 연속으로 가고 있거든요.
맞아요.
개근상을 받아야 할 것 같아요. 4주년, 5주년, 그리고 이번에 6주년 기념 음악회까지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날 공연이 너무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딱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우림 씨가 함께하지 못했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번에 다행히도 또 저희를 불러주셔서 우림까지 같이 완전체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더욱더 기대가 되고 아주 기쁜 마음입니다.
그 멤버들이 너무 좋았다고 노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드디어 저도 이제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대가 되고요. 또 가을에 함께하는 또 포레스텔라 굉장히 낭만 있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뿐만 아니라 백지영 선배님, 그리고 케이윌 선배님, 그리고 티아라의 함은정 선배님까지 같이 하시니까 더욱더 풍성한 볼거리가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지만 반도문화재단 콘서트는요, 사연 신청을 받아서 초대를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10월 25일 토요일 오후 6시 부산 KBS홀에서 저희가 딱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반도문화재단 6주년 기념 특별 콘서트 지금 바로 응모하시고 가을밤에 부산에서 만나요.
네, 저희는 그러면 콘서트에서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포레스텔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